근데 마음이 더 많이 나와요? 사랑이 더 많이 나와요? 맞아요. 마음이 더 많이 나왔던 걸 여러분 알 수 있죠. 그렇다면은 여기서 말하고 있는데 마음, 하, 여러분 마음 어디 있어요? 아, 막 다 여기. 아, 지금 다 여기인데 간절하게 여기요. 막 이랬어. 그죠? <laughs> 어, 어, 어쨌거나 그러면 그 마음이 뭘까? 보이나? 안 보이나? 그냥 세상적인 일반 사전적인 정의 한번 보도록 할게요. 피피티. 짜잔, 짠, 짜잔. 자, 이건 그냥 네이버 사전에 나와 있는 사전적 정의예요. 마음이 뭐래요? 사람의 생각, 감정, 기억 따위가 생기거나 자리 잡는 공간이나 위치래요. 공간이나 위치? 어, 뭐야? 내 마음이 공간이나 위치라고? 공간이고 위치면 즉 뭘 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위치가 변동될 수 있다라는 거죠. 그지? 어떻게 사람의 마음이 변하니? 변할 수 있다라는 거야. 그지? 마음이 여기 있다가 저쪽으로도 갈 수 있고 여기 있던 마음이 떠날 수도 있다라는 건데 그 마음의 양상이 참 다양하죠. 그죠? 나쁜 마음, 슬픈 마음, 미워하는 마음, 질투하는 마음, 좋은 마음 있는데 그 마음의 다양한 양상 중에서도 어떤 사람이나 존재를 몹시 아끼고 귀중히 여기는 마음이 있대. 그치? 그 마음은 뭐라 그래? 사랑이다 라고 표현을 했어요. 이해가 되십니까? 그죠? 이건 그냥 신앙적인 정의가 아니라 일반적인 여러분 사전에서 나오는 겁니다. 아, 마음은 공간이나 위치가 있어서 변할 수 있는 거구나. 어, 움직일 수 있는 거구나. 그런데 그 마음 중에서도 특별히 귀하게 여기는 마음을 뭐라 그러더라? 사랑이라고 하는구나 라는 것이죠. 그렇죠? 그런데 그 마음과 사랑의 관점에서 봤을 때에 일단 지난 시간에 목사님이 솔로몬에게서 이거 두 가지는 배워야 해 라고 얘기를 했었죠. 뭐와 뭐였는지 여러분 기억하고 계십니까? 자, 한번 기억나는 친구들 한번 그냥 솔직히 그냥 작게 얘기해도 좋고요. 크게 얘기해도 좋습니다. 여러분, 자격보다 뭐라고 얘기했죠? 자격보다 뭐? 오야, 어떻게 기억하고 있냐 중일들아. 맞아, 자세. 그리고 또 하나, 지식보다 뭐? 맞아, 지혜. 다 기억하고 있네. 피피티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자, 지난 시간에 설교였습니다. 이 솔로몬이 자격은 없었지만 자세가 아주 훌륭했다라는 것이죠. 어떠한 자세가 있었어요? 자기 직면했다라는 거예요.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나는 정말 쓰레기입니다. 나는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우리 아버지도 그랬고요. 저도요. 그게 어떻게 됐기 때문에 그게 된 줄 아십니까? 바로 내 삶의 주인이 누구였기 때문에? 하나님이셨기 때문에 이 고백이 가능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인이심을 알았기 때문에 이러한 자세가 나올 수 있었다라는 거죠. 그러한 까닭에 이 솔로몬은요, 하나님 앞에 무엇을 간절히 구했어요? 지식이 아닌 지혜를 구했는데 그 지혜란 즉 무엇이라고 얘기했죠? 듣는 마음. 뭘 듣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 듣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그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을 통해서 선악이 분별되어지고 사람의 말 또한 우리가 들을 수 있다라고 우리가 얘기를 했어요. 그런데 문제는 뭡니까? 오늘 본문에 보니까 짜잔 짠 짜잔 십일 장에 보면은요, 와, 일단 삼 장까지만 보면 이렇게 그림을 딱 그려보세요. 짜잔. 이 솔로몬이 만약에 유튜브를 했다. 그러면 솔로몬의 유튜브에는 온통 뭐가 떴을까요, 여러분?
다 뭐예요? 하나님, 하나님이었을 거예요. 그죠? 뭐 We love 찬양, 뭐 하나님으로 살아가는 법, 뭐 이런 알고리즘이 떴겠죠. 그러나 이 십일 장으로 오게 되어지면은요, 솔로몬의 알고리즘은 처참하게 변질되어져 있음을 발견을 하게 되죠. 그 다음 피피티. 자, 어떻습니까? 하나님이 주인 되었던 자리에 더 이상 하나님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지혜로 뭘 하는지 알아요? 이제는요, 솔로몬이요, 세상적으로 돈을 버는데 이용을 하게 되어져요. 머리가 너무 좋고, 아, 너무 지혜가 특출나니까요. 이 그 열왕기상 십 장 이십사 절에 보면요, 온 세상이, 그 이웃 동네가 아니라요, 온 세상이 솔로몬의 지혜를 들으려고 몰려왔대요. 온 세상이, 온 세상이. 대단하지 않습니까? 근데 올 때 그냥 온 게 아니라 금과 은과 말과 의복과 온갖 좋은 것들을 다 가지고 오는데요, 한 번 주는 것도 아니에요. 해마다 바쳤대요. 뭐 하려고? 솔로몬한테 지혜 들으려고요. 지혜 들으려고요. 솔로몬 만나서 카운셀링 받으려고요. 온 세상의 사람들이 다 솔로몬 만나려고 그렇게 쫓아왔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엄청나지 않습니까? 야, 이렇게 왔다라는 거야. 그런데 뭐야? 그것을 주신 하나님은 까맣게 잊어버리고 솔로몬은 그 물질에 마음이 갔어. 그리고 사람들이 자기를 칭찬하는 그 칭찬과 인정에 자신의 모든 마음이 쏠려버렸어. 아, 역시 내가 대단하지. 내가 이렇게 훌륭한 사람이지. 즉 하나님이 주인 되었던 삶의 자리, 이제는 누가 주인이 되었을까요, 여러분? 누구? 나예요, 나. 솔로몬은요. 아, 내가 이렇게 멋진 왕이야. 내가 이렇게 훌륭해. 하하. 그리고 더 이상요, 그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게 되어졌어요. 그래서 오늘 십일 장에 보면 하나님이 두 번이나 나타나죠. 솔로몬아, 그러지 마, 그러지 마 하는데 하나님 말씀을 듣지 않고 결국엔 어떻게 해요? 하나님이 절대 하지 말라던 이방 여인과의 결혼을 하게 되어지는데요. 무려 몇 번을 지금 결혼했다고 나오고 있습니까, 여러분? 천 번. <laughs> 천 번. 여러분 계산을 한번 해볼까요? 솔로몬의 통치 기간이 사십 년이에요. 사십 년 동안 천 번을 결혼을 하려면 그냥 이렇게 꾸준히 이렇게, <laughs> 이렇게 계획을 세워서 플랜을 세워서 결혼을 한다고 치면은 한 달에 두 번씩 결혼을 한 거예요. 그런데 대부분 사람들이요, 솔로몬이 초창기 때 결혼을 많이 했을 거라고 썰을 내놔요. 나이 노년이 아니라요. 그렇게 따지면은 일주일에 한 번씩은 결혼식을 한 거예요. <gasps> 헐, 그지? 지금 세진 선생님 억울해. 뭐야 지금, 나 지금 우리 결혼 한 번도 못했는데 이게 무슨 짓이야 지금. 막 지금 현진 선생님 막 지금 눈에서 지금 막 레이저 나와. <gasps> 일주일에 한 번씩 뭐예요 지금? 마음이 그만큼 뭐해졌다? 하나님의 말씀을 놓친 솔로몬은요, 엄청난 공허함이 찾아왔다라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계속 결혼해야 돼. 끊임없이 뭐 해야 돼? 파티해야 돼. 어, 금. 그리고 이 이스라엘 당시에는요, 은은 취급도 안 했대요. 왜? 금이 너무 넘쳐나서. 야, 그냥 사람이 어떻게 이렇게 될 수 있습니까? 한번 볼까요? 그의 알고리즘 피피티. 짜잔 짠 짜잔. 내가 중심이 된 그 솔로몬의 알고리즘은요, 아마 이랬을 거예요. 여인, 여인. 뭐 했대요? 여인을 향해서요, 진짜 사랑했다라고 오늘 표현이 나오죠, 여러분. 어, 사랑했다는 표현이요, 그 히브리어 어원을 보면은 집착했다라는 거예요.
여자들한테 집착을 했대요. 당시에 물론 왕이 여러 번 결혼할 수는 있어요. 그런데 제일 많이 결혼했던 왕이 르호보암인데 한 칠십 회 정도 결혼했어요. 그리고 다윗도 결혼 좀 많이 하긴 했죠. 한 십구 회 정도 했어요. 근데 거기에 비할 바가 아니죠. 백 번도 아니고 몇 번을? 천 번을 결혼을 했다니까요. 야, 이거 심하다. 얼마나 마음이 하나님 말씀이 떠난 자리가 이래요. 너무 공허해요. 공허해요. 끊임없이 남자친구 여자친구 찾아야 되고 끊임없이 뭔가 뭘 찾아야 되는 친구들, 하나님 말씀 채우세요. 채우세요. 솔로몬이 우리에게 그것을 반증하고 있다라는 거죠. 근데 목사님이 이 솔로몬을 이렇게 보다 보니까요, 이 세상의 문화와 참 많이 닮아 있어요. 그리고 얼마 전에 기사 하나를 봤네요. 한번 피피티로 보여주시겠습니까? 여러분 이 사건 혹시 알고 있나요? 지난번 그 팔월 십구일 날 궁금한 이야기 와인가? 거기서 나왔던 사건이래요, 여러분. 어, 저거는 목사님이 직접 보진 않았어요. 근데 기사만 봐도 어떤 내용인지 알 것 같아요. 왜냐면은요, 저러한 일들이 요즘 참 많이 일어나고 있기 때문이에요. 이야기인 즉슨 어, 한 할머니가 팔십 대 할머니가 아파트 복도에 저렇게 떨렁 나와가지고 지금 두 달째 살고 있다라는 그런 제보가 들어왔어요. 그런데 저 할머니가요, 젊었을 때 엄청난 부자였대요. 그 동대문인가 남대문 쪽에서 신발 장사를 하셨는데 저 브랜드가 지금도 많은 어른들은 알고 계신 브랜드라고 그래요. 그래서 굉장히 많은 재산을 축적했는데 자녀가 셋이 있는데요. 세 자녀에게 수십억에 달하는 그런 건물들을 물려줬다고 하죠. 첫째, 둘째에겐 건물 한 채씩 물려주고, 그리고 막둥이한테는 한 달에 월세 육백만 원인가 받을 수 있는 뭐 고시태를 물려줬대요. <gasps> 더 엄청나죠, 그죠? 우와, 우와 이럴 거예요, 그죠? 야, 어떻게 그래? 근데 문제는 뭐 어떻게 되는 겁니까? 그 재산을 다 나눠주고 났더니 자녀들이 부모님과의 연락을 딱 끊어버린 거예요. 그래서 지금 어머니가 어디 나와 있어요? 그렇게 부유하게 살았던 저 할머님이 지금은요, 집이 없대요. 갈 곳이 없대요. 저렇게 아파트 복도에 떨렁 나와 있는 장면이 기사에 나왔는데 목사님 참 마음이 아프더라고요. 야, 세상에. 그 유산 물려받았을 때는 어떻게 했을까? 아, 어머, 어머니, 아버지 최고예요. 엄청 잘 보였겠지, 그치? 맨날 찾아갔겠지. 응, 잘 보려고 애썼겠지. 그리고 부모님은 어땠을까? 아유, 내 사랑하는 자식. 뭘, 어, 내 모든 걸 다 넘겨줘도 너는 아깝지가 않아. 왜? 사랑하니까. 그러면서 심지어 뭐까지 다 줬어요? 가지고 있는 자기의 마지막 재산까지도 탈탈 털어서 다 올인해서 자식들에게 줘버린 거예요. 그게 부모님 마음이에요, 여러분. 어. 그런 게 어떻게 했다고요, 여러분? 부모님 연락도 안 받는데 지금. 자기 엄마 연락도 안 받는데. 아이고, 너무 이거 너무 악한 거 아니니? 그런데 이런 일들이 자꾸 늘어나고 있대요. 늘어나고 있대요. 이 이야기를 보면서 여러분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그럴 수 있지 이러십니까? 설마? 아이고 무서워. 그게 아니죠, 그죠? 한번 옆에 친구 눈빛 보세요. 얘는 얘는 어떨 것 같나? <laughs> 넌 그러지 마라 얘기해 주세요. 야, 넌 그러지 마. 너 절대 그러면 안 된다. 어? 너 절대 그러면 안 된다. 어, 또 삿대질을 하지 말고 또 이렇게 주엘이한테 또 삿대질을 해요. 자, 그런데 여러분 저 모습을 보면서요, 우리가 감히 삿대질 할 수 없는 이유가 있어요. 뭔지 아십니까?
저 부모님과 자녀의 모습이 하나님과 나와의 모습과 참 닮아 있다라는 거예요. 어, 저 엄마한테 연락 두절하고 어머니 연락 완전히 끊어버리고 어, 수신 거부하고 거절한 그 자녀의 모습이 누구와 같다? 나와 같더라는 거예요. 나와 같더라는 거예요. 어. 아우, 하나님 듣고 싶지 않아요. 아우, 들리지 않아요. 아이, 난 이미 다 얻었어. 하나님으로 인해서 원하는 걸 다 얻었어. 하나님이 원하는 걸 주시니까, 은혜를 주시니까 하나님은 보지 않고 주신 은혜만 보더라는 거야. 선물에만 눈이 멀었다는 거야. 원래 그 선물 왜 주셨는데? 누구 바라고 주신 거야, 여러분? 하나님 잘 만나라고 주신 선물이었던 거예요. 근데 솔로몬이 오늘 어떻게 됐어? 저렇게 변질되어져 버렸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이 솔로몬을 통해서요, 우리가 마음의 어떤 알고리즘을 한번 목사님이 아주 쉬운 알고리즘으로 만들어 봤어요. 그 다음 피피티 한번 보여줄래요? 자, 아주 <laughs> 너무 심플하죠. 이거 뭐 알고리즘이라고 말하기도 좀 뭐한 건데, 이 듣는다라는 것이요, 우리에게 굉장히 큰 삶의 변화와 삶의 어떤 양상을 띠게 만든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볼까요? 한번 들어요. 정보가 와요. 어떤 정보가 옵니까? 혹여라도 나쁜 정보가 오죠. 어? 야, 그 친구가 너 뒷담했대 라는 정보가 들어옵니다. 여러분, 그 상대방에 대해서 어떠한 마음이 들까요? 어떤 마음? 당연히 불쾌하고 불편한 마음이 들겠죠. 그죠? 뭐야, 왜 나한테 그렇게 생각해? 그러면서 어때요? 언젠가는 쟤 복수해 줄 거야. 나도 같이 뒷담 깔 거야. 뭐 이런 마음이 들겠죠. 그죠? 그러고 나서 이게 막 자꾸 깊어져. 마음이 깊어지고 막 요동해. 그러다 보면 나중에 뭐가 돼요? 행함으로 나타나게 돼요. 가서 정말 어떻게 되는 거예요? 정말 뒷담을 해요. 그리고 진짜 그 친구를 때려주기도 해요. 그 친구를 괴롭힌 데 가담하기도 해요. 지금 뭐예요, 여러분? 들음으로 시작되는 우리의 삶의 알고리즘이 이러하다라는 거예요. 들음, 마음, 행함. 반면에 좋은 정보가 오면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 허, 진짜 이번에 막 어휴 뭐 어, 야 어디서 어떤 장학금을 준다더라? 그 소식을 들었어. 그럼 어떻게 돼? 야, 거기에 맞게 준비를 해야겠다. 서류를 준비해야겠다. 마음이 들어서 어떻게 돼요? 진짜 행하게 되겠죠. 그렇죠? 그리고 이제 이 솔로몬 같은 경우는 어땠을까요? 나를 향한 아, 사람들의 칭찬과 인정을 막 들은 거예요. 솔로몬 짱, 솔로몬 짱. 뭐 어떤 마음이 들어요? 으쓱 교만한 마음이 자꾸 들어요. 그러다 보니까 점점 어떻게 행동하게 되어지는 거예요? 하나님과 상관없이 사람에게 잘 보이려고 행동을 하게 되어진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무엇을 듣고 사느냐가 굉장히 우리의 삶에 있어서는 중요해요. 중요해요. 그래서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셔요? 얘들아, 말씀 들어봐. 말씀 들어봐. 생명이 여기에서나 생명이 여기에 있어. 뿐만 아니라 그 말씀을 듣고 마음이 생겨 행하여 심지어는 하나님을 향한 사랑까지 나아가면 어떻게 하세요?
다윗처럼 여러분을 지켜주시는 거예요. 그 놀라운 우리가 생각지도 못했던 삶의 비밀이 열리고요. 정말로 든든한 하나님이 지지자 되어주시는 축복을 경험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 여러분, 한번 그 다음 페이지 한번 열어주시겠습니까? 피피티. 자, 어때요? 들음에서 시작돼서 마음이 생기고 그리고 그것이 행동으로 연결되어지면은요, 어디까지 간다? 사랑하게 되어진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보니까요, 마음이요, 계속해서 어떻게 돼요, 여러분? 사랑까지, 사랑까지 계속해서 가잖아요. 한번 이 알고리즘을 한번 대입해 볼까요? 우리의 삶에요. 어, 저영고 삼 학년에 한 여자친구가 있었어요. 되게 괜찮고 막 예쁜 여자친구. 가상이에요, 이거 여러분. 진짜 아니에요. 근데 이 여자친구는 어, 음악을 좋아해요. 뮤지컬 음악. 어, 특별히 막 지금 이 순간 막 조승 막 그런 어, 그런 노래 심취했는데 어, 이거는 진짜 팩트입니다. 어느 날 소리 소문을 하나 들었어요. 그 교무실에서 한 고삼 남자친구가 지금 이 순간을 열창을 했는데, 와, 선생님들이 대단한 환호를 받고 누군가는 그 영상을 찍어서 막 이렇게 유포를 하고 진짜 노래를 잘 부르는 친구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진짜 우리 저영고에 그런 남자친구가 있다고? 그래서 이 친구가 그 영상을 들어서 그 친구의 목소리를 들어봐요. 그런데 정말 잘 불러. <laughs> 잘 불러. 이거 반반입니다. 반반. 실화 반, 가짜 반입니다. 여러분. 진짜로 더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그러자 나면 이제 이 여인의 마음에, 이 친구의 마음에 뭐가 생길까요? 좋은 마음이 생기겠죠. 아, 그 남자애 누구야? 찾아가겠죠. 그 반에 찾아갔어요. 봤는데 헉, 외모도 준수해. 성시경을 닮았어. 정말로 어, 그런 발라더 <laughs> 순수 발라더에 딱 그냥 진짜 막 들음에서 시작된 그 모든 정보가 어때요? 마음이 생겨지는 거예요. 그러면서 나도 모르게 자꾸 그 반을 왔다 갔다 하게 되어져요. 뭐로 나타나죠? 행함으로. 언젠간 고백해야지. 그러고 나서 막 행동으로 왔다 갔다 하다 보니까 걔가 하는 행동 하나하나가 너무 소중해. 어, 너무 소중해. 그러면서 자꾸만 쳐다보게 되고 자꾸만 찾아가게 되고 이 마음이 점점점 소중하고 아껴주고 싶고 막 좋은 거 먹을 때 떡볶이 먹을 때 걔랑 같이 먹고 싶고 이 마음이 뭐가 되는 거예요? 결국 사랑이 되는 거예요. 그렇죠? 이것이 알고리즘이에요. 진짜는 아니에요. 근데 여기서 반은 사실이에요, 여러분. 이렇게 교무실에서 지금 이 순간을 불렀던 남자친구가 있기는 있었어요. 어, 궁금해요? 궁금해요? 어, 지금 어, 궁금해요? 궁금해요? 어, 아무튼 저기 고삼의 정시성을 가진 친구가 있어요. 둘 중에 하나겠지? 누구일까? 여기까지만 가르쳐줘야지. 정소영이 지금 갑자기 고개를 들고 <laughs> 나는 왜 애멀게 지금 <laughs> 정시성이라서 이렇게 봉변을 당하나. 자, 어쨌거나 여러분, 자, 지금 이 알고리즘을 왜 얘기했는지 아십니까? 계속해서 이 말씀이 들려져요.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지는 이 가운데에요, 여러분, 마음이 생기는 친구들이 있죠. 아이, 그래도 어? 이 말씀 따라서 살아가 보고 싶은데, 하나님 더 알아가 보고 싶은데. 그래서 오늘 오전에도 한 친구랑 얘기했는데 그러더라고요. 아, 정말 목사님, 학교 생활 장난 아니에요. 세상적인 이야기들이 끊임없이 들려와요. 들려와요. 하지만 그 가운데서도 하나님 뜻임을 알고 이 친구가 거기서 기도한다라는 거예요. 즉 뭐예요, 여러분?
그 가운데서도요, 주일날 들은 그 하나님 말씀 붙잡고, 그리고 여러분과의 그 나눔 가운데서, 선생님과의 나눔 가운데서 듣는 그 하나님의 그 교제의 내용들을 듣고서는요, 마음 가운데에 계속 하나님을 찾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 알고 싶어요. 하나님 흔들리고 싶지 않아요. 하나님 더욱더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고 싶어요. 그 마음을 붙잡고 뭐 하는 거예요? 행함. 어떻게든 붙어 있어야겠다. 예배 가운데 나오는 거예요. 예배 가운데 나오는 거예요. 그리고 예배 드리고 찬양하고 어떻게든 막 붙어 있으려고 애쓰다 보면 어떻게 돼요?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리로 나아갈 수 있게 되어진다라는 것이죠. 그, 그 하나님을 사랑하게 되어지면 이제 어떻게 될까요? 하나님 없이는 못 살게 돼요. 그래서 우리 선생님들 새벽 예배 왜 드린지 아세요? 기도하지 않고는 못 살겠는 거예요. 하나님하고 소통하지 않고는 못 살겠는 거예요. 매일매일 말씀 보시는 그러한 선생님들, 그러한 친구들 왜 그런지 아세요? 하나님 말씀 안 들리면은, 안 잡으면은 내가 살아갈 수가 없는 거예요. 그게 뭐다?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게 되었다는 그런 증거다라는 것입니다. 여기 들음, 마음, 행함, 사랑 중에 여러분은 지금 어느 단계까지 와 있으세요? 말씀이 들리고 있어요? 감사하죠. 그래서 마음이 생겨났나요? 그래서 이것을 순종의 자리로 나아가고 있나요? 그러다 보니까 더욱더 하나님을 사랑하고 싶어져요. 하나님을 더욱더 보고 싶어져요. 그래서 예배 자리 어떻게 지켜내려고 애를 써요. 애를 써요. 그렇다면 너무나도 감사하죠. 그래서 여기에서 여러분, 목사님 여러분께 기도의 제목을 드립니다. 하나님, 저 하나님 말씀 듣고 싶어요. 아직 들려지지 않는 친구가 있다면요. 근데 말씀은 들려져. 근데 마음이 안 생기는 친구가 있겠죠. 그렇죠? 내 마음이 아직까지 세상에 있어. 그런 친구가 있다면 하나님, 저 말씀은 들리는데 제 마음 하나님 앞으로, 하나님 앞으로 이제는 좀 당겨주세요. 이 자리에 보면 하나님하고 지금 관계가 먼 친구도 있고 대면대면한 친구도 있고 혹은 간절한 친구도 있을 거예요. 목사님 바라기는요, 이 시간 이 자리에서요, 여러분의 그 마음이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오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지금 목사님을 통해서 대언하시는지도 몰라요. 돌아와라. 마음 지켜라. 마음 붙잡아라. 마음 이쪽으로 끌고 와라. 세상이 아니라 하나님 앞으로 네 마음 가지고 와라. 그리고 이제 그 마음 가지고 뭐예요? 순종의 자리로 행함으로 나아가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 언젠간 우리도 하나님 사랑한다 정말 고백할 수 있겠죠. 하나님 사랑할 수 있겠죠. 하나님 없이는 한순간도 살 수 없어요. 이게 우리 삶의 실체가 되겠죠. 목사님 이거 두고 기도해요. 그래서 일주일 내내 하, 제발 들었으면 좋겠다. 들리는 설교 내가 또 했으면 좋겠다. 그래서 오늘 목사님 피피티 뭐 이런 것도 만들어 봤어요. 목사님 이런 거 못 만드는데 어, 아무 그래도 이런 거라도 만들어 오면은 좀 우리 친구 좀 고개라도 들고 있다면 잠이라도 깨서 듣지 않을까 막 어떻게든 좀 듣게 하고 싶어가지고 목사님이 애썼어요. 애썼어요. 근데 이 이유가 뭐예요, 여러분? 우리 같이 하나님을 향해서 마음 두고 정말로 행함으로 사랑하고 싶어서예요. 주님 정말 사랑하고 싶어요. 사랑하고 싶어요. 솔로몬의 길이 아니라 다윗의 길로 가는 우리 아이들 되게 해주세요.
이게 뭐 비단 목사님 마음의 마음일까요, 여러분? 우리 선생님들뿐만 아니라 누구보다도 하나님의 마음이시겠죠. 어, 얘들아, 세상 그만 가. 솔로몬의 길 그만 가. 난 너희들에게 이만큼 주려고 다 준비해놨어. 다윗의 길로 갈 거라고 믿고 다 준비해놨어. 그러니 너의 마음을 돌이켜 나에게 좀 가져와 주겠니? 응? 들어주겠니? 좀 찾아와 주겠니? 그래서 이제 마지막 피피티입니다. 그래서 목사님이요, 주중에 한 친구랑 카톡을 했는데요. 보여주시겠어요? 어, 아유, 이름이 너무 <laughs> 적나라하게 공개가 되어졌는데 <laughs> 성경 공부하자고 지난주에 목사님이 광고를 했었어요. 광고를 했었어요. 근데 사실 기대는 안 했어요. 왜냐면 여러분 다 학원 가야 되고 바쁘고 막 힘들고 어, 그래서 강요할 수는 없었지만 딱 한 명이 성경 공부 담임 목사님과 하는 시간 듣겠다라고 저렇게 신청을 해줬어요. 그 유자매가 저렇게 목사님한테 카톡을 보냈는데 목사님 저 카톡을 딱 보는 순간 아, 저 듣겠다라는 저 말이 이렇게 은혜되는 말이었나? 그래서 캡처를 딱 떠났어요. 와, 들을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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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이 한 고백이 이렇게 심쿵하게 하는 말이었구나. 우리가 이 고백을 하나님 앞에 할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하나님, 그 말씀 들을래요. 들을래요. 세상의 그 숱한 그 어떤 소리보다 나 하나님 말씀 들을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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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떠세요? 무기력함으로 마음의 세상 가운데 가 있는 친구들이 이 자리에 있다면요, 그 마음 좀 끌어다가 하나님 앞으로, 물론 내 힘으로 안 되죠. 그래서 기도 제목으로 드린 거예요. 하나님, 내 마음이 저기 가 있어요. <laughs> 그 마음 좀 추스려다가 하나님 앞으로 좀 끌어와 주시면 안 돼요? 저 들을래요. 듣고 싶어요. 그 마음 지니고 싶어요. 행동으로 순종하고 싶어요. 그리고 결국에는 하나님 사랑하고 싶어요. 사랑하고 싶어요. 그래서 목사님 기도 제목은 지구상의 그 어떤 청소년들보다도 우리 아이비씨 유스 청소년이 하나님을 가장 사랑했노라 훗날에 고백할 수 있고 인정받을 수 있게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우리 아직 하나님 사랑하는 게 뭔지 모르지만 사랑하고 싶어요 좀 고백할 수 있는 시간 가졌으면 좋겠어요. 좀 우리 지금 어, 마이크 좀 빨리 세팅해 주시고요. 우리 고딩 임원스가 찬양을 좀 준비를 했거든요.